수훈 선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배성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먼저 축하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많이 긴장한 것으로 보이니까 우선 긴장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제 이름은 조배성이고요. 6학년입니다. 그리고 주 포지션은 투수하고 포수. 네.
아니 목소리가 많이 쉬었어요. 왜 이렇게 목이 많이 쉬었어요?
소리 질러서요.
오늘 화이팅을 열심히 냈나 봐요.
예. 아까 그 마지막 5회 말 공격에서 그 우익수 앞에 안타도 기록했고 투수로서도 참 맹활약을 했었는데 본인이 포지 아, 야구를 할 때 또 좀 재미있는 포지션 나는 이 포지션이 참 재미있다 이 부분이 재미있다는 부분이 있을까요?
투수요, 투수요. 그 삼진 잡을 때 그 짜릿함 그것 때문에
우리 조배성 선수의 플레이를 김민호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셨는지 또 조언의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제가 봤을 때는 강약 조절을 좀 할 수 있고 아주 영리하게 어, 피칭하면서 그런 모습 봤어요. 앞으로 조금 음, 부모님에게 조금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해서 좀 몸을 좀 키워서 지금처럼 영리하게 야구하면 아주 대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주변에서 이제 영리하게 야구를 한다 이런 얘기를 좀 들어본 적 있나요?
어, 처음 들어봤어.
본인은 모르고 있나 본데요.
아니 왜 처음 들어봤어요? 아니 그럼 평소에는 좀 어떤 얘기 많이 듣어요? 좀 너는 이렇게 야구를 한다 이런.
악바리 근성이 있다고.
그게 영리한 거예요.
이야, 그러면 참 좋은 얘기네요. 자 그러면은 본인의 어떤 롤모델을 삼고 있는 그런 선수가 있을까요?
음, 김광현 선수 모델로.
김광현 선수를 뽑았어요. 예. 이유가 특별히 있을까요?
그러니까 일단 볼도 좋고 스피드도 있고 그런 점을 좀 닮고 싶어요. 제구도 좋고.
좋습니다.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인터뷰는 처음이잖아요.
네.
예, 그러면은 이 기회를 통해서 고마운 분들에게 어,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전해주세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그럼 여기 와 계세요?
네 여기 있죠.
어, 오늘 끝나고 원하는 회식 메뉴가 있습니까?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소고기요.
소고기로 예.
소고기요.
어, 소고기를 외쳤는데 학부모님들의 표정이 상당히 급속도로 어, 우승 직후라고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어두움이 잠시 찾아왔는데 아무튼 뭐 너무 기쁜 날이니까 또 유소년 리그 청룡에서 팀의 첫 우승이니까 기쁜 시간, 예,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마지막으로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. 뭐 함께 뛴 동료나 아니면 뭐 감독님에게 예, 남겨도 좋고 어떤 이야기든 좋습니다.
어, 뭐 필요할 때 많이 도와줘서 고맙고 에, 사랑합니다.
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?
감독님하고 저 저기 동료들이요.
그렇습니다. 이렇게 우승을 차지한 아, 조배성 선수와 또 수훈 선수 인터뷰 나눠봤고요.